이야, 대박 대박. 몇 년 전에 내가 여기서 석청을 파가지고 갔는데, 이야, 여기다 벌통을 갖다 놨더만은 한 봉이 한 통 들어갔네. 와, 대박. 이야, 신기하다. 이거 갖다 놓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. 한 봉이 엄청 귀한데 우리 주변에는 이 부저병 하는 게 생겨가지고 한 봉이 싹 없어졌는데, 야, 양봉이 아니고 한 봉이네. 아, 대박. 아, 신기해. 야, 요걸 여기다 놔두나 집으로 가져가나. 여기는 사람이 전혀 안 오는 데라서 아무도 모르는데. 이야, 이 돌 밑에 이런데 벌이 잘 들어오거든. 전번에 저 소나무 밑에 저게 벌이 들어가 가지고 나무 뿌리에다 집을 지가 있는 내가 석청을 땄는데 한 몇 년 됐구나. 이야, 얘는 뭐 사람 발길이 전혀 안 오는 데고. 급경사 낭떠러지. 아, 신기해. 아, 대박. 벌이 군사가 많은데 들렁거리는 거 보니까.
아, 벌턱 놓을 자리 위치도 참 좋아.